등심 돈가스 대박인데?
비계가 있냐?
응.
비계가 있어.
응. 여기가 비계야.
개꿀맛. 그래서 부드러워. 진짜 맛있다. 고기 엄청 부드럽다.
여기는 로스, 로스를 먹어야 되네, 일본은.
아, 고기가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
알바해.
일일 알바 해볼까?
새우.
이건 뭐야? 무슨 소스인데 그거 있잖아. 하얀 소스. 렌치 같은 거 있잖아.
음. 탔다.
어, 진짜 배 있다, 야. <laughs> 배가 있었네. 상추는 안 쓰네.
어, 짜.
요즘 싸지?
고기가 짜다고.
아니, 아니. 나도 한 입만 줘봐.
이거 먹어. 이게 엄마 여름 그거래. 여름 메뉴?
그냥 과일 통조림 올린 거네, 보니까. 아까 제가 한 올 한 올 올린 거야.
아, 진짜?
어, 저 여자애가 손으로.
음. 어울리네. 요거트 크림 이런 맛.
일본스러워, 맛이.
아, 배불러.
お客様にアメニティをお配りしておりまして、お好きなものお好きなだけお持ちくださいませ。
これはパック。
パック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お好きなものお持ちください。大丈夫ですか？
친구들, 내 머리 바뀐 게 보이십니까? 지금 완전 침대에 누워서 떡실신. 너무 피곤해. 얼굴 봐. 생기가 없어. 안녕. 지금은 편의점을 갔다 왔고 테레비를 보면서 커, 편의점에서 사온 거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아, 진짜 이거 옛날에 엄청 많이 먹었는데. 카레라면. 음. 그리고 유부초밥. 음. 너무 힘들어서 밖에 나가서 밥을 먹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걸어야 되니까. 지금은 열한 시 사 분입니다. 뉴스 제로를 보고 있어요. 음. 이 사이다 진짜 맛있어. 짠, 치킨. 동그란 가라아게 같은 거?
음. 그리고 원래 나는 편의점에 로손을 많이 가는데 오늘은 뭔가 로손, 패밀리마트, 세븐일레븐이 있었는데 세븐일레븐이 땡겨서 갔는데 음. 별 다를 건 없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 옥수수 빵 쯔부쯔부 콘 스티크. 이거 진짜 별거 아닌데 맛있다. 옥수수랑 마요네즈랑 뭐 이딴 거겠지. 아, 완전 중요한 게 옥수수 빵을 먹는데 배터리가 없대. 음. 옥수수가 톡톡톡 터지는 게 맛있어. 아, 맛있다. 카라멜 라떼 시켰는데. 연어 오픈 샌드위치. 맛있어. 음. 나초? 아무튼 한국에서도 많이 있는 맛인데 빵이 되게 맛있다.